으아! 안녕하십니까, 코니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금가. 나는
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 저번 영상에서도 봤듯이 주술회전 명장면 배틀입니다. 이번 명장면 배틀을 말할 것 같으면은 주술회전 시부야 사변에 있었던 네, 명장면 배틀인데요. 자, 확인해 주시죠. 이타도리 유지와 규태구상도 초소의 싸움입니다.
이거 너무 누가 이길지 보이는데?
뭐 일단은 뽑아주시죠.
나 저번에 내가 먼저 뽑았으니까 이번에 네가 뽑아.
뭐야 얘? 응, 짜증. 다시 뽑을게요, 저.
<laughs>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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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<laughs> 자, 이렇게 맵으로 이동했고요. 싸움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냐 저 찐따 이타도리는.
덤벼라. 준비 시작. 어! 저건 예불? 어? 근데 나 이타도리에서 독이 안 걸리네.
어? 아, 아! 십사기.
으아, 파이어!
아, 천열!
어?
야!
어, 다 들어온데?
미친? 이거 뭐야 이거?
파이어! 뭐 정린약동. 너 뭐야? 왜 이렇게 약해?
씨야 주먹 개센데? 이 씨 이럴 거야 나 주먹 왔었지.
으아! 으아! 너 왜 이렇게 약해? 너 그래도 사람이야?
쳤네 그냥. 으아!
야. <laughs> 야.
씨.
어디가? 어? 야. 야.
<laughs> 야!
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?
야!
어디 가냐고?
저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 아!
야! 야!
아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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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죽었다!
<laughs> 아주 아주 약해. 음, 이거밖에 안 되다니. 강공격. 전력 주력 풀차징! 왜 이거밖에 안 돼? <laughs>
<laughs> 일로 와봐.
왜요? 뭐야, 이 아래 뭐 있어?
아, 씨, 어디서 맞는 거야? 누가 때리는 거임?
이 아래 누구 뭐 있냐? 아, 주령이 하나 있네. 내가 소환해 놨던 거.
아, 아, 불공정 게임 타임!
뭔 불공정이에요.
뭐야?
준비 시작.
저건 피해 해? 근데 공기 안 걸려가지고.
내가 아까 안 한 게 하나 있어.
야, 너 크리에이티브. 불공정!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대박이겠다.
이래놓고 존나 때리네?
<laughs> 어쩌, <laughs> 어쩐지 이상하더라.
이거 미치셨네, 이거, 지금.
<laughs> 아, 니가 하겠다!
<laughs> 뭔 소리야.
아! 니가 하겠!
시작.
못 오지, 짜샤!
으! 겨우 이 정도 주먹밖에 안 되다니.
근데 <laughs> 지금 아프구나?
정말 하나도 안 아파. 파이어! 아유야! 좋아! 오호라. 생각보다 강력한 주먹, 주먹을 가지고 있고.
좋네. 몸이 내 멋대로 움직여.
너 내 위에 있잖아.
아닌데?
바보야.
나, 나 밑에 있어, 밑에. 뭘 다 보여야. 나 위에 없. 너 뭐해?
나 모른다고 했잖아. 야.
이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! 일로 와봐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
거의?
아!
응. 에이.
아! 아!
야, 야.
오지마! 오지 말란 말이야!
흐아! 오, 선열.
아!
왜 이 정도밖에 안 돼?
아, 날래?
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저가 또 한 번 더, 네, 발라버리게 됐네요. 아, 진짜 김건희 이렇게 약할 줄은 몰랐는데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네, 시청 부탁드리고, 자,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